창세기 삼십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 아멘.
말씀의 제목을 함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여러분, 이 세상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 과연 존재할까요? 어떤 관점에서 보는가에 따라 모든 상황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불가피한 상황은 늘 다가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불가피한 상황을 우리는요, 사실은 불가피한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불가피한 상황을 만드는 내 자신의 그런 핑계도 있고 타협도 있단 말입니다. 예를 들어 약속 시간에 맞추기 위해서 일찍 집에서 나섰음에도 도중에 사고가 발생한다든지 길이 막히는 등 불가항력적인 상황에 의해서 불가피하게 약속에 늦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일임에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내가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은 세상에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많은 경우 어쩔 수 없었다라는 말이 타협이나 핑계인 거 아십니까? 우리가 대부분 다른 사람에게 어쩔 수 없었어 라고 말하는 게 그런 상황이 아니라 내가 그렇게 타협하고 핑계대는 사람들에게 이해시켜달라는 말로 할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었다라는 상황을 그렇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는 건강을 위해서 여섯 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겠다고 아내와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지난주에 제가 몽골 성회를 다녀왔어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과 함께 몽골 성회를 다녀왔는데 저녁 성회를 인도하시는 이영훈 목사님이 저녁을 안 드시겠대요. 그래서 저도 저녁을 안 먹었어요. 근데 성회가 마친 다음에 아홉 시 반 지나서 열 시가 되니까 배가 고픈 거예요. 근데 이영훈 목사님께서 저에게 저녁에 우동을 먹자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먹었게요, 안 먹었게요? 먹었어요.
아내에게 뭐라고 얘기했느냐? 어쩔 수 없이 목사님과 함께 저녁을 먹었다. 여섯 시 넘어서 어쩔 수 없이 열 시에 먹었다. 그런데 아내는 이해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목사님과 함께 먹어야 되니까 이해를 해준 거예요. 하지만 이건 사실 어쩔 수 없는 일은 아닙니다. 저 말고 함께 이영훈 목사님과 식사해 줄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리고 제가 그 자리에 없어도 됐었고, 참석하더라도 먹는 시늉만 했어도 됐었고, 아니면은요 제가 샐러드만 먹어도 됐었어요. 그런데 아내는 제가 이영훈 목사님과 어쩔 수 없이 같이 먹었다라고 이야기하면 그 상황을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이해해 줍니다. 밤 여섯 시 이후에 먹지 않겠다라는 약속보다 이영훈 목사님과 함께 식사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인정해 주는 거예요. 하지만 만일 저녁에 제가 무엇인가 먹고 나면은 제 몸에 부작용이 생긴다던가, 아니면 제가 저녁에 무엇인가 먹고 나면은 소화가 안 돼서 죽을 수도 있어서 이영훈 목사님과 함께 식사하는 것보다 제 건강이 더 중요한 상황이 된다면, 제가 목사님과 함께 늦은 시간에 밥을 먹었다라는 말은 제 아내로서는 이해할 수도 없고 용납할 수도 없는 핑계에 불과한 일이 되고 맙니다. 결국 이것은 여러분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뭐가 가장 중요한가? 내 삶에 있어서 어디에 더 큰 가치를 두고 있는가? 어디에다가 내가 우선순위 원칙을 두고 있는가? 여러분들은 어떤 원칙을 가지고 살아가세요? 건강이 최우선입니까? 아니면 사람이 최우선입니까? 여러분, 원칙주의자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세요? 원칙주의자라고 하면 어떤 사람이 떠오르십니까? 융통성이 없고 자기 고집만 내세우는 사람들을 원칙주의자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사람보다 언제나 법을 먼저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의 문제와 입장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자기 원칙만 주장하는 답답하고 고집스러운 사람이 여러분 원칙주의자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은 사실 원칙주의자예요. 저 포함해서 모든 분들은 다 원칙주의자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상황에 따라서 변화하면서 사는 사람도 그런 원칙을 가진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내가 맞춰줘야지 하는 원칙을 가지는 것이고, 법을 따라서 법만 지키며 살아야 되겠다, 선을 넘지 말아야 되겠다, 어떤 상황이라도 이 법은 지켜야지, 그것도 원칙주의자고, 그것만 원칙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서 내가 변화를 줘야지 하는 원칙을 가지고 사는 것도 원칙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원칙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원칙을 세우는 가치예요.
어떤 가치에 의해서 원칙이 만들어졌는가가 중요하단 말입니다. 누구든지 원칙을 결정할 때에는 그 원칙을 결정하게 만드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있어요. 그 가치관 안에서 원칙을 만드는 거거든요. 한 청년이 저를 찾아와 상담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아주 좋은 조건으로 괜찮은 직장에 취직을 했어요. 그런데 직장 상사에게 관행이라는 이유로 서류를 거짓으로 조지, 조작하라는 지식을, 지시를 받게 된 거예요. 이 청년은 너무 힘들어했습니다. 어렵게 들어간 직장이라서 잃고 싶지 않았지만 양심상 직장 상사가 시키는 대로 할 수가 없었어요. 많은 고민 끝에 결국 그 직장을 그만두고 말았습니다. 제가 그 청년을 만났을 때에는 직장을 그만두고 꽤 오랜 시간 동안 새 직장을 찾지 못해서 많이 고생하고 있을 때 저를 만나서 상담한 것입니다. 나름대로 의롭게 선한 결정을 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후에 너무 많이 힘들어져서 자신의 결정한 것이 정말 잘한 것인지 저에게 묻고 싶어서 상담한 거예요. 여러분, 직장 생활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는 것, 가족을 돌보는 것이 최고의 가치라, 가치라면은, 먹여 살리는 것이, 가족을 먹여 살리는 것이 최고의 가치라면은, 그것이 최우선순위라면 직장 상사의 불의한 요구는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맙니다. 하지만 그 청년이 돈을 버는 것보다, 직장을 갖는 것보다 개인의 양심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에 더 큰 가치를 두고 그것을 최우선시로 두었다면 직장 상사의 요구에 따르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니라 타협하는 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어떤 것에 가치를 두느냐? 여러분, 오늘 열일곱 살 먹은 한 청년이 또 등장해요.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이 당면했던 시험은 제가 말한 청년이 당한 시험보다 더 큰 시험이었습니다. 요셉은 무엇을 극복해야 할, 해야 할 것인가? 지금 그에게 있는 것이 그냥 여자에 관한 유혹이었겠습니까? 그런 유혹을 단순히 가볍게 관가할 수는 없겠지만 요셉이 유혹을 물리쳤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 앞에서 훌륭하고 대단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여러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요셉이 경험한 유혹은요, 단순히 성적인 유혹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훨씬 심각하고 큰 것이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여자가 자기를 유혹했기 때문에. 보디발의 아내에게 저는 우선 의문이 드는 게, 보디발의 아내에게 요셉이 유혹을 당할 만한 어떤 매력을 느꼈겠는가? 그것부터 저는 의문스러워요. 요셉이 과연 그 여자를 보고 유혹을 당할 만큼의 어떤 매력을 느꼈겠는가?
창세기 삼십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창세기 삼십구 장 육 절에 보면은요, 보디발의 아내가 용모가 빼어난 게 아니라 누가 용모가 빼어나더라고요? 요셉이 용모가 빼어나고 준수했대요. 이 표현은 요셉이 열일곱 살, 열여덟 살 나이에 굉장히 건장하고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컸다란 얘기예요. 거기에다가 실력과 재능도 뛰어났고 성격도 적극적이었습니다. 당시 시위대장 보디발 집안에 있는 모든 여인들이 흠모할 만한 청년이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여인들 중에 누가 또 요셉을 흠모했느냐? 뜻하지 않게 보디발의 아내, 주인, 주인의 아내가 요셉을 흠모했어요. 마음을 두고 접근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회일까요? 위기일까요? 보디발의 아내는요, 요셉을 자신의 방으로 유혹하고 끌어들였습니다. 요셉은 단호하게 유혹을 물리치고 방을 빠져나갔어요. 뛰쳐나가 버렸습니다. 그렇게 거절하고 나온 요셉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저는 요셉이 가졌던 갈등과 고민, 그의 결단은 단순히 유혹을 어떻게 물리, 물리칠 것인가에 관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젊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유혹을 물리칠 것인가에 대해서 설교를 한다면 이 말씀에 깊이 있는 설교를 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느끼지 않았어요. 성경 그 어디에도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느꼈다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여러분, 성적인 욕망이란 상대방에게 매력을 느꼈을 때 가능한 것 아닙니까? 마음에도 없고 관심도 없고 생각도 없는데 이성이 유혹한다고 우리가 그 마음이 동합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사람이 쫓아오고 여러분 좋아한다 그러면 좋아요? 그것만큼 징그러운 일이 없어요, 여러분. 그건 스토커예요, 여러분. 요셉은 지금 보디발의 아내에게 어떠한 매력도 느끼지 못하고 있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얼마나 아름다웠는지는 모르지만 단순히 그녀가 유혹했기 때문에 유혹을 물리치기 힘들었음에도 과감히 뿌리치고 밖으로 뛰쳐나올 수 있었다라고 해서 그를 용기 있다, 유혹을 물리쳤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유혹은 좋아하는 마음이 생길 때 발생하는 겁니다. 누가 저에게 담배를 권해도 저는 그것을 유혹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저에게 그것이 전혀 유혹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경건하고 더 거룩한 사람이 아니라 담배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냄새만 맡아도 싫어요, 저는.
하지만 담배를 좋아하는 사람이 담배를 끊으려고 노력하는 중이라면 누가 담배를 권하는 것은 큰 유혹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좋아했지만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를 매력을 느끼지 않았다면 그것을 그냥 피하고 싶은 상황일 뿐이지 거룩과 순결을 지켜내기 위해서 치열하게 자신과 싸워야 하는 유혹을 물리치는 사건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요셉의 진짜 문제는 뭐였을까요? 유혹을 물리치는 문제가 아니었다면 요셉에게 있어서 진짜 문제는 무엇이었, 무엇이었겠습니까? 요셉이 경험한 갈등과 고민은 어떤 유혹보다 훨씬 더 심각한 것이었습니다. 요셉이 처한 상황은 단순히 유혹에 넘어가느냐 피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 생사의 문제였단 말입니다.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지금까지 힘들게 살았어요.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노예로 팔려왔는데 노예로 팔려온 집에서 열심히 일을 했어요. 뼈를 깎는 노력을 했어요. 그래서 드디어 보디발에게 인정을 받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요, 요셉이. 그런데 그런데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이제까지 살아왔는데 이제는 이 여인의 유혹을 받아들여주지 않으면은 그 집에서 죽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죽게 돼 있어요. 생사의 그 생존의 욕구가 그에게 다가왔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든 문제였었습니다. 요셉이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면 그 부인의 청을 거절할 경우 발생할 일들에 대해서 계산했을 거예요. 분명히 계산했습니다. 만약 진정으로 성공을 목표로 한다면 위, 위험하지, 위, 위험하지만 기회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을 좋아하는 주인, 집주인의 부인이 청을 거절한다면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니 오히려 이 약점을 잡아서 편하게 살 수 있는 길을 선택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요셉이 이 부인의 청을 거절하게 되면 더 이상 그는 그 집에 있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노예의 신분으로 주인에게 자기가 당한 일을 말할 수도 없을 것이고 증거를 확보해서 소송을 제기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어떤 주인도 자기 아내의 불륜 사건이라고 해도 노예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아내를 버리는 일을 하지 않을 테니까요. 분명히 요셉은 죽게 돼 있어요. 결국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마음을 받아들이거나 아니면은 죽음을 택해야 하는 상황에 봉착해 있는 것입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은 요셉을 어쩔 수 없는 상황, 진퇴양난의 상황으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그 상황에서 여러분, 요셉은 어떤 결정을 한 줄 아십니까? 보디발의 아내의 청을 거절하고 말았어요. 그것이 죽음을 의미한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요셉은 그 상황에서 전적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한 것입니다. 힘든 상황에서, 억울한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았음에도 하나님이 그를 지켜주지 않은 것 같은 너무 억울하고 부당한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잖아요. 이제껏까지 열심을 다해서 살아왔는데, 최선을 다해서 살아왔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러한 열악한 상황 속에서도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결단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위대한 거예요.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악한 여자였었습니다. 요셉에게 아무런 관심도 없었는지도 모르겠고 그저 호기심에 유혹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요셉이 거절하자 그녀는 오히려 요셉이 자기를 성폭행하려고 했다라고 누명을 씌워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요셉은 바보 같은 선택을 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바보 같은 선택이었어요. 눈에 보이는 생사여탈권, 자기를 살려줄 수 있는 사람을 붙잡았어야 되잖아요. 기회잖아요. 보디발의 아내를 받아들이고 비밀리에 관계를 유지했다면 더 편하게 살 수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을 선택하기로 결단합니다. 죽음의 위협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보디발이 요셉을 죽이지 않고 감옥에 가두었다라는 것도 이해가 되지 않아요. 당시 관습으로는요, 노예인 요셉을 죽여야 합니다. 보디발이 그를 죽이지 않고 감옥에 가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을 불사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기로 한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에게 했던 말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옛날 성경에는 내가 어찌 하나님께 득죄하리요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 어찌 득죄, 죄를 지으리이까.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요셉이 순결을 지키겠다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이것은 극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한 믿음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생사의 갈림길에서 하나님을 선택하기로 한 믿음의 고백이었어요. 요셉도 인간이었기 때문에 원망이 있었을 거예요. 왜 하나님 나를 안 지켜주시지? 내가 열일곱 살 나이에 노예로 팔려와도 내가 하나님 원망하지 아니하고 이 보디발의 집에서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하나님 아시잖아요. 그리고 드디어 보디발에게, 그 주인에게 인정을 받고 가정 총무가 되어서 이제 좀 살만한데, 이제 좀 살만한데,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제 좀 살만하게 살아가는데 왜 이런 힘든 일을 겪게 하시는지, 생사의 갈림길에 놓이게 하시는지.
그런데 여러분, 그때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겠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득죄하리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말은 죄를 짓지 않겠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생사의 기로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내가 선택할 수 없습니다. 믿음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내가 다른 것 선택할 수 없어요, 하나님. 눈에 보이는 나를 죽이고 살릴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는 주인집 마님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밖에 선택할 수 없습니다. 믿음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생사의 기로에서 치열한 고민 끝에 하나님께 인생을 맡기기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했습니다. 그런 고백이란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하나님을 신뢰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선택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선택이 다가와요. 눈에 보이는 선택, 저거 선택하면 성공할 수 있겠다, 이거 선, 이거 선, 이거 선택하면은 나에게 좋은 일이 있겠다, 이런 일들이 다가와요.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는 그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것 같은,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왜? 지금 당장 손해봐야 돼요. 지금 당장 힘든 일을 겪을 수도 있어요. 요셉처럼 죽음에 내몰리지는 않겠지만 지금 당장 힘든 일을 경험할 수 있단 말입니다. 저와 저를 포함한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요셉처럼 선택하기는 아마 힘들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선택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내가 그렇게 선택하지 않으면 내가 죽게 되어 있는데 어떻게 내가 요셉처럼 선택할 수 있겠는가? 하지만 요셉의 선택은 그가 경건하고 거룩해서 한 당연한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죽을 것 같은 고민과 두려움 끝에 경험한 하나님 나라의 은혜에 대한 결과이고 약속에 대한 믿음의 결과인 줄 믿습니다. 요셉이 그렇게 선택한 것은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굴곡과 고난을 겪으면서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 중에 삶 속에서 굴곡 고난을 경험하지 않은 분은 한 분도 없을 거예요. 다 이 나라도 지금 여러 가지 시련을 겪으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와 있어요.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고백은 주님 아니면 다른 거 선택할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아니면 다른 거 선택할 게 없어요, 하나님. 주님 밖에는 내가 선택할 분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산다라고 말하는 것조차 화가 나고 원망이 될 만큼 세상의 일이 다 어긋나 버렸어요. 하나님을 믿어도, 예배를 드려도, 말씀대로 살아도 점점 꼬이는 것 같아요, 요셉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놓을 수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 놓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시지 않을 것 같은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나는 그래도 하나님 놓을 수 없어요. 그것이 요셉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저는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주셨다라는 사실, 그 아들 때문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결정하고 마음을 추스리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원망과 불평이 있더라도 그 아들을 주신 분이 더 무엇을 안 주시겠습니까? 그 신뢰 가운데 힘을 다해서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다시 한번 헌신을 다짐하고 용서하고 양보하며 실천하며, 지금 이것 아니면 죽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버리면 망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포기하고 주님을 붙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요셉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야지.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게 오늘 우리의 삶에 필요하고 이 나라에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그리고 세상의 악함 때문에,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불가피한 어쩔 수 없는 상황을 매일 만나게 될 거예요. 매일 만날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유혹처럼 우리에게 강하게 다가올 때도 있어요. 아니면은 생사의 갈림길 속에서 선택하라고 우리를 종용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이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사실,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의 말씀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을 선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선택하게 될 때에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 선하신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잠시 묵상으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 교회에 처음 나오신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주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여러분들을 먼저 선택해 주시고 이 자리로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그 주님의 선택하심에 믿음으로 응답하게 될 때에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서 영원히 잘되게 하시고 범사가 잘되게 하시고 강건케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선택은 좋고 나쁘고의 결정을 짓지만 주님을 선택한 것은 영원히 평강이고 영원한 생명이고 영원한 기쁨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기쁨이에요. 내가 오늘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과 함께 이 땅을 이기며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예수님 믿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그 자리에서 믿음을 가지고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인터넷상에서 티비상에서 예배드리는 그 자리가 어느 곳이라도 믿음을 가지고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일어나신 분들은 제가 하는 기도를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방황하며 살았습니다. 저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주님의 찢기신 몸과 흘리신 피를 먹고 마시는 성만찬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성만찬에 참여하기 이전에 먼저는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을 선택하지 못하고 삶의 최우선순위를 다른 곳에 두고 살았던 잘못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이제는 이 성찬을 통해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라는 그 사랑 안에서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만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변화시켜 달라고 성찬을 대하기 전에 순전한 마음으로 주님이 성찬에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